네, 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네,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 장비도 왔고 그래가지고 물탐을 하려고 어, 이렇게 와서 지금 저기 아래쪽 아래쪽은 어, 물탐을 하고 왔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돌밭에서 몸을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와, 엄청 춥네요. 아우, 추워. 물속에서 그나마 쓸만한 거 이거 하나 건졌습니다. 아, 때깔 좋죠? 아, 이걸로, 이걸로 만족해야지 뭐. 이렇게 보면 형이 나올 것 같은데요. 뭐 한 다섯 점 정도 가져온 것 같아요. 다섯 점 정도 가져왔는데, 아, 너무 추워가지고 발음이 지금 <laughs> 셉니다. <laughs> 와, 너무 추워요. 너무. 와, 달달달입니다. 달달달. 이건 아니네. 자, 요거 한 점만 가지고 왔고 나머지는 다 두고 왔습니다. 자, 들어가거라. 자, 여기도 지금 탐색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 물살이 상당히 세가지고 어렵습니다. 저기 지금 창욱 형님 저쪽에서 지금 수경 끼고 물탐을 하고 계시는데, 아, 지금 저기 아래쪽은 수심이 상당히 깊어요. 어, 창욱 형님 따라서 어, 조금 깊은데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잠수를 좀 배워보려고 오늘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한번 당겨 볼까요? 자, 저 어딘가에서 지금 탐색을 하고, 아, 저기 보이시네. 아, 제대로 안 보이죠? 다리 그 교각 밑에 쪽에 지금 보이네요. 살짝 보이는데 뭐 좀 나왔습니까? 안 나온다는데요? 없어요? <laughs> 아, 이 호피석을 찾아서 이 <laughs> 탐석을 오시는 분들은 많이 있는데, 아, 요즘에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더 그 승부욕을 발동시키는 것 같아요. 아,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너무 추워서 좀 쉬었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창욱 형님이 뭐 가지고 나오는가 이따 제가 한번 지켜보고 있다가, 아, 좋은 거 가지고 나오면, 아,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돌씨님, 아이고 추워라.
보이십니까? <laughs> 이야, 멋지게 생겼습니다. 물형이 아주 그냥 똑 떨어졌습니다. 아따, 좋네. 창욱형님이 잠수해서 건져냈습니다. 야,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어, 역시 선수라 틀리군요. 하나를 건져내도 정말 멋있게 생겼습니다. 야, 여기 얼굴하고 딱 앉아가지고 말 한 마리, 말이, 말이라고 해야 되나요? 호랑이? 호랑, 기왕이면 뭐 호랑이라고 할까요? <laughs> 아, 멋지게 생겼네. 뒷모습도 아주 뭐 변화 좋습니다. 아, 너무 멋지네. 아, 이런 걸 건져야 되는데 여기 입, 입 한번 보십시오. 다 튀어나와가지고. 아, 멋져, 브로. 야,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야, 오늘 고생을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추워가지고 아직도 말리고 있는데, 야, 멋집니다. 아, 이게 뭘 닮았지? 뭘 닮, 분명히 동물을 닮긴 닮았는데, 아, 아무튼 너무 멋있습니다. 저도 어, 한 오 분만 더 쉬다가 들어가서 이런 녀석 한 마리 잡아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생포에서. 자, 멋진 물형 호피석 한번 보여드리고요. 다시 잠수하러 들어가겠습니다. 돌씨님 도와주십시오. 제발. 야, 때깔 좋죠? 황호피입니다. 야, 멋지게 들어갔네요. 크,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자, 이십, 한 삼십 가까이 나가겠네. 삼십이 넘을 것 같은데? 아, 멋지네요. 어, 이 돌은 경주에서 오신 이혜원님, 아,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좋은 호피석을 처음으로 취석을 하셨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기념으로 영상에 한번 담아 올립니다. 아, 멋지게 생겼네요. 자, 뒤도 한번 볼까요? 아, 여기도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지금 자세가 안 나와가지고 촬영이 조금 어려운데요. 아, 멋지게 생겼습니다. 정말 변화도 좋고요. 사이즈 딱 아주 뭐 수석으로서 딱 좋은 사이즈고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야, 경주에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 점 해가지고 가니까 저도 뿌듯합니다. 오늘 어, 처음 뵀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어, 호피석 석연으로 맺어진 어, 우리 인연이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어, 인상이 좋으시고요. 또 마인드가 정말 좋으신 분 같아요. 아, 이런 구독자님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자, 멋진 호피석이죠. 요것도 손으로 한번 들고 찍어야 되겠죠? 아우, 근데 이거 무거워서 안 되겠네요. 포기, 포기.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아, 마침 우리 금강 호피석. 아우, 아우, 잘생겼다. <laughs> 자, 그러면 저도 한 점 찾아서 열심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아따, 오래간만에 찾은 공사장입니다. <laughs> 야, 여기 정말 한, 한 달 넘게 여기 지금 안 왔는데, 어, 오늘 멀리 일산에서 구독자님께서 오셔가지고 호피석 스터디 한번 하러 여기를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자, 여기 뭐 뚝방 밑으로 해서 쭉 가면서 지금 뭐 소품들 쫙 찾았는데요. 어, 지금 하늘이 굉장히 지금 먹구름이 많습니다. 비가 오려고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따, 탐색하기는 좋은데 물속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 아, 너무 춥습니다. 자, 사설이 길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자, 제가 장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공사장, 뭐 여기 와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자, 이쯤 된데요. 세상에, 세상에, 보십시오. 물속에 호피석 한 점이 떡하니 있습니다. 이야, 보이시죠? <laughs> 와, 자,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야, 이게, 아, 아우, 짜릿해. 확 산수 경상이나 나와버려라. <laughs> 어이, 어, 뭐야 이거? 느낌이 쎄한데 이거? 깨졌나? 아, 나 이래서 내가 공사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발 안 깨지기를 바랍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어, 사이즈는 일단 뭐 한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는 나가겠네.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안 나가겠는데 가까이 나갈 것 같습니다. 아우, 돌씨님, 제발 안 깨지게만 해주세요.
와, 색깔 보이시나요? 아, 운섭이가 제일 좋아하는 화려한 색깔이네. 자, 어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어, 나온다, 나온다. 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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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일단 깨지지만 않으면, 깨지지만 않으면, 아, 여기가 살짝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와, 색감 보십시오. 우와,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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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 우와, 짜짜짜짜. 아, 야, 색깔은 정말 좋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살짝 지금 이쪽이 어리 간 것 같아요. 아, 어리 갔어도 어, 너무 이쁩니다. 아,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이 걸려서 이걸 가리려면, 가리려면 이렇게밖에 못 보겠네요. 아, 약간 엉벙하다. 그래도 색감이랑은 정말 좋네요. 야, 멋지네. 멋지죠? 아, 이렇게 봐야 되겠다. 이렇게. 여기가 안쪽이니까 자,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 아, 이게 무거워 가지고, 어우, 이야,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좋다, 좋아, 좋아. 아, 좋다. <laughs> 아, 단봉으로 봐야 되겠죠? 자, 이쪽에 황색들이 돌의 포인트를 좀 살려주는 것 같고요. 아, 여기도 살짝 들어가 가지고 약간 돌에 포인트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여기도 제가 설명은 다 못하겠지만, 아, 이게 살이 아예 싹 붙어버렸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러나 너무 좋아요. <laughs> 와, 이런 돌이 아직도 있네 여기. 아, 너무 멋집니다. 아, 정말 멋지죠? 야, 발목 깊이에서 꺼낸 호피석입니다. 자, 기분 너무 좋네요. 아, 이게 아침 지금 뭐 한 열 시가 좀 안 된 것 같은데, 아, 너무 멋집니다. 자, 뒤도 한번 볼까요? 뒤는, 아, 참, 여기를 가리면은 모양새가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하, 연출은 뭐 저의 담당이 아닙니다. 연출은 저는 아직도 배우려면 멀었습니다. <laughs> 그냥 저는 일단은 이렇게 보는 걸로. 아, 너무 화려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요놈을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씨님 충성!